며칠 동안 미세먼지가 진짜 많았는데 오늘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아직 겨울이라고 하긴 좀 이르고 여름은 다 끝나서 가을비 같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난 줄 알았는데 그래도 가을비가 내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김영하 씨의 여행자 도쿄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비가 와서 그런지 좀 가라앉아서 오늘은 그냥 평소보다 좀 더 조용하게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백육십오 페이지 나쁜 꿈. 여행자의 길벗은 나쁜 꿈이다. 나쁜 꿈은 여정 내내 여행자를 따라다닌다. 나쁜 꿈은 여행자의 베개 속에 숨어있다가 지친 여행자의 머리를 내려놓으면 움직이기 시작한다. 여행자가 낮에는 전혀 하지 않는 걱정과 근심, 두려움을 개걸스레 먹어치우며 나쁜 꿈은 허기를 채운다. 지난밤 나는 평생 감옥에 갇혀 살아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 죄를 지은 것이다. 나는 한 교실의 학생 전원을 총으로 쏘아 죽인 죄로 기소되었다. 좁고 춥고 어두운 감방에서 여생을 보내야 한다는 게 끔찍해 나는 우울해졌다. 사정이 그런데도 출판사의 편집자들은 내야 할 책을 걱정하고 있었다. 이제 잘해야 한 권 정도밖에는 출간을 못하시겠네요. 남은 감옥에 가는데 그들은 한가하게 그런 걱정이나 하고 있었다. 그러면서 그들은 책의 표지와 장정을 보여주었는데도 디자인도 무성의하고 종이 질도 나빠 나는 크게 실망했다. 프로이트는 꿈의 해석에서 꿈은 인간이 최근에 겪은 일이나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쓴 바 있다. 그렇다면 무엇이 나로 하여금 감옥에 가는 꿈을 꾸도록 만든 것일까? 좁은 방? 이불 밖으로 드러나 한기에 노출된 어깨? 아니면 책을 쓰는 것에 대한 공포? 그것도 아니라면 나리타 공항 입국대에서 찍은 검지의 지문 때문에. 여관에서 악몽에 시달리지 않는 나는 여행지에선 유독 마치 그동안의 빚이라도 갚듯 온갖 나쁜 꿈의 습격을 받는다. 혹시 인간에게는 평생 꾸어야 할 나쁜 꿈의 의무 소비량 같은 게 있는 것은 아닐까?
다음 챕터를 찾고 있어요. 크레이프와 뱅쇼. 오모테산도의 어느 골목엔 일본어를 하는 프랑스 처녀가 산다. 겨울, 따뜻하게 데운 붉은 와인. 뱅쇼를 마시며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얹은 크레이프를 잘라 먹는다. 자리는 좁고 사람들은 몰려든다. 합석하시겠습니까? 낯선 사람들이 말없이 테이블에 마주 앉아 조심스러운 동작으로 자기 몫의 뜨거운 크레이프와 구운 바나나, 차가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는다. 크레이프 가게 위층엔 여성용 모자를 파는 가게가 있다. 어쩐지 모자 가게가 이 층이고 크레이프 집이 아래층인 것이 그 반대인 것보다 더 자연스럽게 느껴진다. 도쿄의 젊은이들은 혼자 지내는 것에 익숙하다. 타인보다 자기 자신을 더 잘 견딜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 같다. 과연 그럴까? 낯선 세 명의 남녀가 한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여자 하나는 책을 읽고 다른 여자 하나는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남자는 이어폰을 귀에 꽂고 있다. 모두 필사적으로 타인의 시선을 외면하고 있다. 한 명은 책의 저자와 또 한 명은 다른 곳에 있는 친구와 마지막 한 명은 뮤지션과 소통 중이다. 나는 상상해본다. 도스토옙스키와 에미넴과 잘 차려입은 이십 대 여자 회사원이 영문을 모른 채 멀뚱히 앉아 볼이 통통한 프랑스 처녀가 만든 크레이프와 뱅쇼를 말없이 먹는 장면을. 튜닝의 감도. 하나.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의 메커니즘을 의미한다면 도쿄에 보이지 않는 손은 인간과 인간, 인간과 사물, 사물과 사물 사이의 거리를 섬세하게 튜닝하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다. 도쿄에서 모든 것이 정교하게 세팅되어 있고 주의 깊게 조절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 받게 된다. 있어야 할 것이 있어야 할 곳에 있고 모든 사물이 마치 행성들이 제 궤도를 따라 공전하듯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 같다. 시부야의 하치코 광장 앞에 있는 횡단보도는 각기 여덟 개의 방향으로 이동하는 거대한 군중이 교차하는 지점이다. 신호가 떨어지면 몇백에서 몇천의 사람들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해 서로 어지럽게 엇갈린다. 높은 데서 내려다보면 마치 여덟 개의 샤워호스에서 일제히 물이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인간은 에이치 투 오 분자들과는 다르다. 그토록 어지러운 가운데서도 서로 부딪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근처 빌딩의 카페 창가에 앉아 아무리 내려다봐도 그런 사고는 일어나지 않는다. 나 역시 무수히 그곳을 지나다녔지만 누군가와 충돌한 적은 한 번도 없다. 만약 내가 인공지능 사이보그 개발자라면 시제품을 저 하치코 광장 앞에 풀어놓을 것 같다. 누구와도 부딪히지 않고 저 복잡한 횡단보도를 건너면 합격인 것이다. 마치 고성능 센서라도 장착한 것처럼 사람들은 여러 방향에서 접근하는 타인들을 정교하게 피해 제 갈 길을 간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지나가는 친구들에게 재빨리 아는 체를 하는 재능을 갖고 있다면 일본인들은 사방에서 다가오는 타인들의 궤도와 힘, 속도를 예측해서 그것을 피하는 재능을 타고났다고밖에 볼 수가 없다. 도쿄와 일견 비슷해 보이는 홍콩에서는 훨씬 작은 인구 밀도 상황에서도 무수히 누군가와 부딪히고 아무도 그것을 개의치 않는다. 그래서 같은 거리를 이동하더라도 홍콩이 도쿄보다 훨씬 피곤하다. 인간과 인간의 거리만 잘 튜닝된 것이 아니다. 인간과 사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카페나 식당에서는 가구와 손님 사이의 거리가 절묘하다. 차와 골목의 관계는 또 어떤가? 도쿄의 골목들은 대부분 차 한 대가 겨우 지나갈 만한 넓이로 되어 있고 불법 주차가 거의 없다. 길은 좁아도 주차된 차가 없어 보행자가 걷기에 쾌적하다. 도시 전체가 마치 잘 정리된 강박증 환자의 서랍 같다. 이 튜닝은 너무 완벽해서 처음에는 그것을 알아차리기 어려울 정도이다. 그냥 뭔가 편안하다고만 느끼게 된다. 거리를 걸을 때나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실 때, 지하철을 타고 이동할 때, 생각보다 신경이 덜 곤두서고 때로는 내가 여행자라는 사실마저 간혹 잊어버리게 된다. 도쿄에서는 소리와 인간의 관계에서도 보이지 않는 손의 존재를 느낄 수 있다. 아무 카페나 들어가 자리에 앉아 음악을 들어보면 그 성량의 지나침이나 모자람이 없다. 그리고 손님들의 음성과 음악의 볼륨이 마치 잘 aging된 오디오처럼 좋은 균형을 이루고 있다. 나는 이 글을 오모테산도의 스타벅스 이 층 창가에 앉아서 쓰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 균형을 더욱 실감할 수 있다. 이어령은 축소 지향의 일본인이라고 말했지만 그것은 일면만을 본 것이다. 일본인은 작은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이 서로 어울려 지낼 수 있는 최적의 세팅을 추구하고 있는 것 같다.
일본인에게는 조화와 적절한 거리, 주어진 공간 안에서 최대한의 만족을 추구하려는 정신이 있다. 그 정신의 문학적 표현이 하이쿠 아닐까? 규칙을 지키면서 제한된 글자 수 안에 최대한의 감수성을 담는 것. 이것이 내가 이해하는 하이쿠 미학의 요체이다. 튜닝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일본인의 정신을 문학적으로 표현하는 게 하이쿠라면 하이쿠를 건축적으로 표현한 것이 도쿄의 호텔이다. 도쿄의 호텔들은 대체로 좁다. 그렇지만 있을 것은 다 있다. 호텔이 호텔로 존재하기 위한 최소한의 상태를 갖도록 만드는 장인이 정말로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생각까지 든다. 고시원의 쪽방보다 조금 큰 크기의 객실에 다림질판과 커피포트, 금고, 미니바, 옷장, 침대, 전화, 텔레비전과 알람시계까지 갖추고 있다. 나는 호텔방의 어둠 속에 앉아 이 최소한의 공간에 그 모든 것을 집어넣고 투숙객의 동선을 따라 제 몸을 움직이며 혼자 조용히 흐뭇해하고 있을 누군가를 떠올려 본다. 그가 자신의 일을 잘 해내면 해낼수록 그의 존재는 희미해질 것이다. 그는 자신의 일을 잘 해내면 해낼수록 그의 존재는 희미해질 것이다. 여기를 읽었는데 다시 읽었네요. 그는 자신의 최선을 다해 만든 이 공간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것이다. 그리하여 그의 존재는 마침내 보이지 않는 손의 일부가 된다. 알. 시부야에 뭐가 있어요? 다시 할게요. 시부야에 뭐가 있어요? 잠깐 서울에서 한국말을 배운 기간을 제외하고는 도쿄에서 태어나 계속 그곳에 살고 있는 여자였다. 그녀는 똑같은 질문을 두 번이나 했다. 시부야에 뭐가 있어요? 두 번이나 그런 질문을 받으니 가벼운 힐난처럼 느껴졌다. 그러니까 그 질문은 시부야에는 도대체 왜 가세요? 라는 뜻으로 들렸다. 당신은 어디서 주로 놀아요? 내가 물으니 그녀는 긴자나 에비스, 다이칸야마 같은 동네를 이야기한다. 그녀에게 도쿄는 그것으로 충분하다. 나에게 도쿄는 시부야를 보기 전과 본 후로 나눌 수 있다. 그 둘은 아주 다르다. 시부야를 보기 전까지의 도쿄가 지금은 잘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그렇다. 예전에 나는 국립미술관이 있는 우에노와 전자상가가 있는 아키하바라, 술집과 호텔, 백화점들이 즐비한 신주쿠 같은 곳을 도쿄라고 생각했다. 시부야를 발견하기 전까지 내가 참고한 가이드북은 론리 플래닛이었는데 이 책은 기본적으로 영어를 사용하는 배낭여행자를 위한 책이다. 론리 플래닛이 동양에 대해서 말할 때는 조심해야 한다. 기본적으로 그 책은 미네소타가 고향인 여드름쟁이 백인 남자 배낭여행자 같은 독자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다. 론리 플래닛을 따라가면 우리는 신사나 황궁, 공원 같은 곳에 가있게 마련이다. 우리는 어느새 서양인들의 머릿속에 있는 도쿄에 도착하게 된다. 금으로 추녀를 장식한 궁이나 다다미방이 있는 료칸 같은 곳 말이다. 서양 사람들은 목욕을 마친 후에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물을 남겨놓아야 하는 료칸의 풍습을 신기해하고 아사쿠사의 키치적인 기념품 가게를 좋아한다. 이를테면 서울의 인사동이나 이태원 같은 곳 말이다. 그러나 누군가 내게 도쿄에서 가장 도쿄다운 장소를 하나 고르라면 나는 주저없이 시부야의 하치코 광장을 들 것이다. 지도상에서 보면 시부야는 여러 개의 지하철 노선이 통과하는 거대한 환승역이며 교통의 중심지이다. 도쿄의 서남부의 중심지를 연결하는 이 허브를 통해 수많은 사람이 지나간다. 그렇지만 시부야를 지나간다고 해서 모두 시부야를 아는 것은 아니다. 그들은 시부야를 알고 있다고 믿고 있을 뿐이다. 잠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글쓰기 과제로 이런 것을 내준 일이 있다. 평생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을 하고 그것에 대해 적을 것. 학생들은 일주일 동안 자기가 한 번도 해보지 않았으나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일을 생각해봤다. 그리고 다음 수업 시간에 내게 승낙을 받으면 그것을 실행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글을 적었다. 엉뚱하게도 청와대 앞을 서성거리며 침묵 시위를 벌인 여학생도 있었고 슬로건은 광해군을 혁종으로 추대하라 였는데 말 그대로 침묵 시위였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가 없었다. 그러나 이어폰을 낀 경호원들의 친절한 접근에 시달렸다고 한다. 육삼빌딩을 걸어서 올라가겠다고 한 학생도 있었다. 그런데 영화를 공부하는 한 여학생은 이런 주제를 제시했다. 가리봉동의 다방에 가서 커피 마시며 책 보기. 그녀는 평생 한 번도 그 동네에 가본 적이 없었다. 아니 근처에도 가본 일이 없었다. 평소에 스타벅스나 커피빈에서 책을 읽거나 노트북 컴퓨터로 과제를 할 일은 많았다. 그러나 그것을 가리봉동의 다방에서 한 적은 없었고, 아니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다. 어쨌든 그녀는 그것을 실행에 옮겼다. 우선 거기가 너무 가깝다는 데 놀랐다. 심리적으로는 거의 대전쯤에 있을 것 같았던 그곳은 그녀가 사는 곳에서 지하철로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았다.
갑자기 웬 여대생이 다방에 들어서자 배달을 전문으로 하는 여자 종업원들은 실눈을 뜨고 그녀를 살폈고 거기는 진짜 다방이었던 것이다. 이내 손님이라는 것이 분명해지자 커피를 시켰으니까 커피와 설탕, 프림이 담긴 쟁반을 들고 와 그녀를 빤히 쳐다보았다. 도대체 왜 자기를 바라보는지 몰라 멍하니 앉아있던 그녀에게 종업원이 마침내 물었다. 프림? 설탕? 다방에서는 종업원이 설탕과 프림을 가지고 와서 직접 타주고 다시 그것을 들고 가버린다는 것을 그 학생은 알지 못했던 것이다. 아마도 그것은 설탕이나 프림이 귀하던 시절의 관습이었을 것이다. 종업원이 프림과 설탕 그릇을 가지고 간 뒤 그녀는 가방에서 책을 꺼내 읽었다. 시간이 흐르자 종업원들의 긴장도 누그러지고 그녀 역시 그 공간에 서서히 익숙해져 갔다. 그녀는 그때의 경험을 소상히 적어 과제로 제출했다. 처음에는 공포를 느꼈고 절 어디론가 팔아버릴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엔 호기심이 들었고 떠날 때가 다 돼서야 비로소 그들이 친근하게 느껴지더라고 했다. 여행도 비슷하다. 우리는 낯선 도시에 도착할 때 공포와 호기심, 친근감을 차례로 경험하면서 그 도시를 알아가게 된다. 가리봉동의 다방에서 책을 읽은 그 학생은 그곳에 가기 전까지는 서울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해 즉각적이고 기능적인 판단을 한다. 누군가가 청담동이나 회기동에 살고 있다고 말할 때, 물건을 사기 위해 남대문 시장이나 명동 롯데백화점에 간다고 말할 때, 우리는 즉각 판단을 한다. 남대문 시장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 말할 수 있다. 아, 남대문 시장이요? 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남대문 시장에 대해 별로 아는 게 없다. 이 대목에서 문득 떠오르는 시니컬한 금언이 하나 있다. 우리가 뭔가를 알고 있다고 말할 때 그것은 그 뭔가를 잘못 알고 있다는 뜻이다. 김영하. 어려서 쥘 베른의 소설들을 읽으며 여행자가 되기를 꿈꾸었다. 천구백구십 년에 중국과 일본을 여행한 것을 시작으로 많은 나라와 도시에 여장을 부렸다. 과테말라의 안티구아에서는 장편 검은 꽃을 썼고 캄보디아의 앙코르를 다녀와서는 단편 당신의 나무를 발표했다. 첫 장편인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는 천구백구십오 년의 유럽 여행이 아니었다면 쓰이지 않았을 것이다.
멀리 떠나서 사라지거나 잊혀버, 잊혀버린 사람들의 이야기에 늘 매혹되었으며 그 결과 그의 많은 소설이 그런 인물을 다루고 있었다. 이천육 년의 장편 빛의 제국도 어찌 보자면 가장 먼 나라로 와버린 한 남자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다. 작품집으로 호출, 엘리베이터에 낀 그 남자는 어떻게 되었나? 그리고 오빠가 돌아왔다를 냈다. 동인문학상, 황순원 문학상, 현대문학상, 이산문학상, 만해문학상을 수상했다. 그는 오늘도 길 위에 서 있다. 졸린가 봐요. 말이 계속 꼬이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냈길 바라면서 잘 자라고 인사할게요. 잘 자요. 안녕.